일격에 베어주겠다.
거기 멋진데. 숲의 힘으로.
뭐야, 오른쪽 왜 안 가? 아, 우리 불주먹이구나. 여기 에이스들이 이렇게 많아?
흩날려줘요. 나를 지켜줘요.
아, 뭐야?
숲의 힘으로.
방해는 안 되는 법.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히히.
흩날려줘요. 그 아름답던
어, 애들 많을 텐데?
봄의 향기로 날 지켜줘요.
무섭건데? 나 간다. 오,
야호, 신난다.
아니다?
숲의 힘으로.
아이작 온다.
뒤로 오는데?
응. 아이작 뒤로 간다. 아, 뭐야, 우리 집 간다.
아, 갔는데?
쟤 뭐해?
<laughs>
우리 팀이 우리 팀.
정신줄 났는데?
흩날려줘요.
뭐야, 뭐야, 야, 안 말렸어.
아니다, 백도한다.
나를 지켜줘요.
야, 다이무스 안 말렸어.
왜?
다이무스 왜 안 말렸어, 내 거? 야, 타라 왔다, 타라.
야, 집,
아.
야, 아이작 집 구경 왔는데 저거?
흩날려줘요.
따라따라따. 보내. 밖에 죽어라.
봄의 향기로. 흩날려줘요.
양성같이. <laughs> 휴지와 세제를 사왔어야지. 그래서 쫓겨남, 안 사와서.
<laughs>
아!
봄의 향기로 흩날려줘요.
야, 왜 이렇게 아파? 아,
거기 멋진데.
야, 뭐 난다. 아.
이제 휴지 들고 오나?
<laughs> 지금 엄마한테 뒤지게 맞고 있음, 아이작.
뭐야?
죽었다.
나갔다.
응.
살았다.
가득히.
근데 저게 우리한테 더 안 좋은 거 알아?
맹?
나가고 들어온 애들이 value가 더 높잖아.
아, 그래?
어, 그러니까 코인을 더 많이 가지고 시작해, 애들이.
가득히.
많이 가지고 시작하는 데다가 애들은 조합을 보고 맞춰서 들어올 거 아니야.
나를 지켜줘요.
그럼 빨리 밀자. 우리가 타워나 밀자.
선셋 플라워. 가득.
그래서 그 뭐지, 난입 들어온 애들 덕분에 이기는 경우가 되게 많아.
성진 적군을
아!
오!
엘윈.
뭐야, 뭐야.
와, 아무, 아무 나 죽이고 갔어.
클리어 잡았다. 우리 타워 치자.
우와.
봄의 향기로. 선셋
와.
야, 죽겠다, 씨.
가득히.
트루퍼가 연기에서 나 죽었.
어머나, 티 두 개나 샀어, 미친.
감싸 안아줘요.
저 뭐야, 저 소자매.
<laughs>
다행이다. 누가 자니 아니랄까봐 씨.
아, 티 두 개나 샀어. 미친 거 아님?
<laughs> 다이무스 뭐해?
봄의 향기로.
<laughs> 아니, 공주 뭐해?
아!
<laughs> 재밌게 노네.
그,
나대지 마라.
고맙다.
와. 아니, 택 새끼를 나요비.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숲의 힘으로.
갔네. 갔네, 갔네. 아, 지그지, 지그지 가는 집. <laughs> 레베카? 아, 우리 레베카 있었네.
가득히.
<laughs> 아, 우리 타워 치자. 우리 이러고 있으면 안 된다.
그, 두 번째 타워는 좀 에바야.
가득히.
두 번째 타워.
선셋 플라워. 봄의 향기로. 사라진 아픔을 느껴. 흩날려줘요.
우와, 우와, 죽어?
흩날려줘요. 그리운 엘윈.
아이고,
저기요?
방해는 안 되는?
이건 아닌데.
현실로 죽겠네, 현실로.
존나 무능력하다, 우리. <laughs>
아니! 이게 왜 왔지?
그 시절로
오, 타워 밀자. 빨리 타워 밀고 끝내자. 열 빠지게 했단 말이야. 나 정액 그거 돌릴 거다, 협력.
나대.
공포영한 줄. <laughs> 아, 씨발, 뒤돌아보니까 갑자기 뒤에 서 있어.
흩날려줘요.
<laughs> 와, 와, 개소름.
김득배 이거 방이야?
가득히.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와, 개소름 돋았어. 방금 딱 뒤돌았는데.
날 지켜줘.
어호!
<laughs>
가득히.
아!
아버지 아버지 느껴.
아. <laughs>
이거 이러다 질 수도 있겠는데 이거 너무 많이 킬을 내주는데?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많이 죽었어?
어, 의외로 나 3데스다. <laughs>
아니
그 시절로 돌아가기를. 나를 지켜줘. 봄의 향기를. 봄의 향기를. 우리를 잊지 마.
저거 뭐라 하더라? 한 주먹씩 하는 거? 그거 뭐라 했었는데?
플라워 가득히.
아니 그 있잖아, 서로 뭐 남자의 자존심이라 이지라면서 남자의 자존심이라면서 한 주먹씩 때리는 거 있잖아.
딜교환, 딜교환. 그게 뭐야? 그런 게 있냐?
아, 아이 모르면 되겠다. 그러니까 그 뭔가 있었는데.
딜교환.
아니 지교환이 뭐야?
야, 여기 뭐 있다.
봄의 향
아이작이지 저거 당연히. 저 새끼 니 뺏어 먹어. 안 되겠다. 저거 죽여야겠다.
어, 저 죽여야겠다, 저거.
가득히.
자존심 센 두 천재의
선셋 플라워.
싸움.
윗먹으면 죽여야 돼. 윗먹으면 죽이자.
자강?
저거 보면 바로 저거 죽이자 그냥. 안 되겠다.
제가 먹기염. 아.
<laughs> 너무 농락당했어.
<laughs> 아, 내가 먹었어.
<laughs> 아 그래?
응.
가득히.
눈치 싸움 하다가 먹을게요 하니 갑자기 지도 처먹으려고 막 오더라고.
나를 지켜줘.
스킬가 있으면서 저놈이.
봄의 향기를.
<laughs>
저 새끼 공이네.
선셋
저 새끼 공 탔어 지금. 아 저거 살려주지 마 저거. 저 새끼 저러면서 역전시키려고 그런다.
봄의 향기를. 선셋
이것 봐 이것 봐. 이거 본색 드러내잖아 이거.
드래곤!
꽃의 향기를 따라 감싸 안아줘.
나한테 오겠다 이거. 아니네?
봄의 향기를.
뭐지? 에?
이 새끼 이거 본색 드러낸다. 이거 죽여. 무조건 죽여.
야, 내가 뒤로 갈게. 다이무스 빨리 앞에서 각 잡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더럽게, 씨. 더럽게 지랄을 샀네, 진짜, 씨. 야, 빼라고! 야.
쟤 죽었나 본데?
와 진짜 죽는데?
응? 온다.
아! 3인궁인데.
에리니여, 나를 지키소서.
<laughs> 너무 오랜만에 게임을 해가지고. 어메! 그래도 뭐 하나 재웠어. 어, 못 잡았어?
아, 잠깐만.
나 나요비 못 잡았어?
쟤들이 우리보다 잘 컸는데?
대박이다.
아, 이거 지겠는데 이러다가 진짜로?
가득히 그리운 에리온,
쟤네들 우리보다 잘 컸어.
그래도 행복했다.
비록 짓밟았어.
<laughs>
에리니여, 나를 지키소서.
오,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사실 죽어도 이득이야.
야, 왜 그런데 살아서 올 수 있는데. 빨리 들어와.
아니, 저거 죽으면 그거잖아.
선셋 플라워.
리스폰 반피 반대잖아. 금방 나온다고 어차피 저.
야, 계속 가는 거 아니야?
근데 저렇게 들어가.
아니 이거 잡는다고?
흩날려줘요. 봄의 향기를.
아씨.
나는
이거 지겠다 이거. 그건 별로 문제가 안 돼.
<laughs>
나는 왜 이렇게 못 컸지? 킬을 못 먹은 것도 아니고. 너 많이 죽었나? 너 많이 죽어줬네.
아이, 잡자. 잡았네.
그렇지.
그 시절로 돌아가기를.
ET밖에 안 되니까 좋지. 상대 탱이 없잖아.
흩날려줘요.
바지 사야 돼?
봄의 향기를.
사야 될걸.
아, 진짜 이 개새.
선셋 플라워. 날 지켜줘요.
어?
봄의 향기를.
새끼리 애들.
방금 시프트 누르고 썼는데 시프트 기술이 안 나왔어. 뭐지?
<coughs> 씨발.
그래서 죽었어.
봄의 향기를.
레베카 전직했다, 지금. 비 한번 뿌리고 올까, 타워에?
클레어 가운데 있던 것 같은데?
흩날려줘요. 선셋 플라워.
와, 클레어 왜 저렇게 잘 컸어? 쟤?
<laughs>
쟤 만렙이야. 나 싸움 안 해야겠다. 나 일 먹어야겠다. 나 왜 이렇게 찐따지?
야, 내가 제일 개찐따구만, 씨. <laughs>
나를 지켜줘요.
어이씨. 하긴 내가 리아 안 먹고 계속 한타만 하고 다녔어.
여기 지원 요청!
어,
아, 왜?
봄의 향기를
뒤에 아이자.
흩날려줘요. 흩날려줘요.
드래곤.
드래곤!
나이스.
오이씨.
선셋 플라워. 흩날려줘요.
트로퍼시라고요?
네.
나를 지켜줘요.
잉. 아, 아, 어.
봄의 향기를
뭐라노, 여기서 트로퍼 찍어줬으면서.
흩날려줘요. 선셋 플라워.
야, 클레어 조심해.
아, 뭐야 이거. 뱀그 쓰면서 초열 쓸 수, 아니 초열이 아니라 초승 쓸 수 있네?
잼퍼 쓰면서 저열 쓴다고 미친 거 아니? 혼종인데.
나 이거 뱀그 쓰면서 가다가 바로 초승 쓸 수 있네? 몰랐네.
초승이야? 초승 떨었어요? 바로?
흩날려줘요.
그러니까 달려가다가 바로 초승 쓰는데?
오.
이건 몰랐네? 봐봐 봐봐 봐봐. 아니네? 잠시만.
어.
<laughs> 잘못 눌렀나?
여기 애들 개 많음, 여기.
잡아, 잡아. 아,
아, 그럼 방금 버그인가 그러면?
그런가 봐. 여기, 여기, 여기!
가득히.
아이고, 아이고, 다이아몬드.
아, 너무 아프다.
살아야.
아!
아,
어,
어디까지 들어왔어, 이거?
<laughs>
아, 이거 왜 눕혀?
아, 어호! 난 살았다.
저거 죽겠는데?
도망가겠다.
응, 빨리 도망가. 미니 trooper 하나 먹어.
아, 나,
왔네?
미니 trooper 하나 먹어.
왔네.
그렇게 잡고.
이거 진짜 개딸피야.
한 대, 한 대.
테이가 궁 써서 먹는 거 아니야 저거?
우리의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 여기 지원 요청!
음메?
여기 지원 요청!
아!
가득히 함께
죽겠는데? 딴 거 봐, 딴 거 봐. 궁 쓰면 딴 거 봐줘.
테이 개피.
우리 이긴다! <laughs>
<laughs> 아, 왜? 어, 씨발, 놀래라.
미친.
어, 그래요.
아, 버리자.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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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야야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피 불어줄게.
죽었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오, 우와! 가져, 가져.
개꿀?
나이스.
뜨뜨. 날 잡느라고 무빙 걸어가지고.
얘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혼자 잡을 수 있을라나?
20초. 못 잡을 것 같은데.
못 잡겠다. 타워 치고 가자. 타워 치고 가자. 잡을 수 있겠는데?
어? 진짜 갑자기?
잡았어. 아, 지금 만렙 거의 만렙 돼가지고 길다 생각보다 지금. 쿨타임이.
우리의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
드래곤?
그리고
1번.
공격, 공격.
엥?
어, 못 찍었어, 쟤.
맞다.
크루퍼 공격이지.
템퍼 먹으면 될 것 같은데?
Trooper 썰러 가자.
흩날려줘요.
썰어볼까?
나를 지켜줘요.
아이,
케이크를 사러 올까?
아,
봄의
뒤 아이작, 뒤 아이작.
그 아름답던
1인궁 마음껏 써줘.
봄의 향기, 딴테 플라워.
뭐야, 이거.
뭐야?
사라짐의 아픔을 느껴.
클리어도 한다.
나를 지켜줘요.
개꿀.
흩날려줘요. 딴테 플라워. 봄의 향기를
아.
이거 안 때려지나 보고.
감싸 안아줘요.
예.
불주먹이 승리했다.
안 이겼나? 두 판째인가 이게?
엘린의 고통을 기억해.